성함,
위정현입니다.
직업,
경영학 교수입니다.
비즈니스란,
비즈니스라는 게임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게임이 가지고 있는 그 우연과 필연의 과정을 비즈니스도 똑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혁신이란,
혁신이라는 것은 과거를 기반으로 해서 새로운 세계를 창조하고 열어가는 과정입니다.
본인을 한 문장으로 소개하세요.
끊임없이 새로운 걸 찾아가는 걸 좋아하는 인간입니다. 들어가기 전에 질문을 좀 던지겠습니다. 우리가 모두 잘 아는 애플의 스티브 잡스, 알파고로 유명한 분이죠. 데미스 하사비스, 그리고 카카오톡으로 유명한 김범수 의장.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돈이 많다.
땡. 너무 좀 이렇게 원초적이고 일차원적인 답변을 하지 마시고.
천재다.
그건 땡땡 안 됩니다. 가장 먼저 스티브 잡스는 보면 브레이크아웃이라는 그 게임을 개발했던, 데미스 하사비스는 테마파크라는, 김범수 의장 같은 경우는 한 게임이라는, 그래서 세 사람의 공통적인 특징을 우리가 추출하라고 이야기한다면 게임 개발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게임입니다. 제가 이제 게임에 대해서 연구를 한 20년 정도 지금 해오고 있습니다만, 그리고 특히 저는 한국의 어떤 게임 산업 자체를 역사하고 문명사적으로 좀 이걸 해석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의 우리가 5,000년 역사를 보게 되면 우리는 중국의 문화적으로 많은 영향을 받았습니다. 대표적인 게 한자죠. 근데 한국의 게임은 중국을 문화적으로 지배했던 전무후무한 산업입니다. 또 하나는 제가 그 영국에 갔을 때 과학정책연구소라는 것들 제가 방문을 해서 이야기를 나눈 바가 있었습니다만, 자기들은 크리에이티브 인더스트리에서 5가지의 장르를 잡아서 자기들은 연구를 하고 있다. 예를 들어서 음악은 브라질, 영화는 볼리우드라고 불리는 인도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게임을 이야기하면서 벤치마킹 국가가 한국이라고 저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게임이 어떻게 성공했는지, 왜 게임이 한국 같은 나라에서 나올 수가 있었는지 설명해 달라 하는 것들을 보면서, 야, 이거 정말 놀라운 사실이다.
한국이라는 우물을 최초로 벗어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줬던 게 그게 게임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한국에서 이런 게임이 만들어질 수 있었는지 혹시 답을 하셨나요?
한국은 전 세계 어느 나라에도 없었던 아주 특이한 산업의 히스토리가 있었습니다. 그게 텍스트 모드라는 산업입니다. 당신 앞에 공룡이 서 있습니다. 1번 뭐 도망간다. 2번 뭐 싸운다. 그러면 1번 도망간다면 당신은 도망갔다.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문장이 나오면서 게임을 텍스트로 진행하는 그런 게임을 텍스트 모드라고 부릅니다. 이런 산업이 전 세계적으로 없었습니다. 왜 없었냐고요? 그 당시에 한국은 놀만한 게 별로 없었거든요. 그 텍스트 모드라는 게임이 뭐냐면 다수의 유저가 동시에 접속해가지고, 즉 서버에 접속해서 플레이하는 게임이에요. 이게 온라인 게임의 전형입니다. 이게 다른 나라에 없었던 역사입니다, 이게. 그래서 그 경험을 가지고 있었던 그 개발자들이 넥슨에 들어갔고 텍스트 중심의 게임에 그래픽을 입힌 거죠. 1995년 바람의 나라가 바로 텍스트에 그래픽을 입힌 게임입니다. 근데 그게 이제 리니지가 나오면서부터 이제 폭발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만, 한국의 게임의 역사에서 큰 획을 그었던 가장 중요한 게임은 리니지입니다. 1998년. 이제 리니지라는 게 이제 온라인 게임의 전형, 온라인 게임이 가져야 될 모든 요소를 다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온라인 게임이라는 게 기존의 것과 달리 얼마만큼 이게 혁신적인가 하는 두 가지 포인트 정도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게임을 하는 방식 또는 기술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온라인 게임 이전에는 단지 한 명의 게이머가 기계하고 대전하는 방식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이나 이런 콘솔이 전형적인 거죠. 근데 온라인 게임은 그렇지 않습니다. 서버 프로그램이라는 게 따로 있습니다. 콘솔 게임은 클라이언트라고 부르는 그 게임 프로그램 하나만 있는데, 온라인 게임은 클라이언트하고 서버 프로그램 두 개가 딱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클라이언트라고 하는 그 게임 프로그램은 PC에 들어 있습니다. 유저들의. 근데 서버 프로그램은 게임 회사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개가 이 하나의 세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개인 개인의 플레이어들이 클라이언트를 작동시켜서 서버에 접속을 하게 되면 한꺼번에 몇십 명, 때로는 몇백만 명이 진입해서 게임을 하기도 합니다. 최고 기록이 중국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꺼번에 동시에 서버에 접속하는 인원이 아마 5천만 명일 겁니다. 대한민국 인구의 유저가 한 번에 서버 게임에 접속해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러면 이제 어떤 이슈가 생기냐면 5천만 명을 어떻게 트래픽 처리를 하지라는 이슈가 생깁니다. 이 기술이 세계 최고의 기술을 한국 게임사가 가지고 있었던 거죠. 서버에 대한 기술을 다른 나라는 가지고 있지 못한 겁니다. 왜? 클라이언트 기술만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한국의 이 온라인 게임이라는 게 전 세계로 확산되기 시작할 때 나도 개발해야지 라고 하는데 개발이 안 되는 겁니다. 전 세계를 지배할 수 있었던 한국의 온라인 게임의 파괴력은 바로 이런 기술적 우위에서 나왔습니다. 두 번째는 가상화폐, 이제 사이버머니라고 부르죠. 가상화폐 또는 아이템, 가상경제 이런 형태의 최초의 어떤 우리가 원형을 만들었던 게 전부 한국의 게임이었습니다. 2004년 5년경에 미국의 게임 회사에 갔을 때 한국인들은 왜 실제 일상생활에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는 그런 가상의 아이템들, 이걸 왜 돈 주고 사느냐, 이유를 설명해달라. 이유를. 왜냐하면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비즈니스를 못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상의 세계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인간의 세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시각으로 보시면 게임의 많은 것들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게임이라는 것들은 그 자체가 하나의 인간의 본성과 인간의 욕구를 그걸 실현해놓은 하나의 공간이었기 때문에 예를 들면 게임 내에서는 모두 자기가 강한 캐릭터를 가지고 싶어 합니다. 현실에 있어서의 하나의 자기가 높은 지위에 올라가고 싶은 거와 똑같은 욕구를 게이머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빠른 길로 갈 수 있는 건 뭐냐면 역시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거래가 됐었습니다. 현금으로. 그게 어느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으면 칼 하나에 3천만 원, 칼 하나에 소나타 가격입니다.
아, 그걸 누가 사요?
아, 사니까 3천만 원이죠. 그러니까 미국 애들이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미국의 그 CEO들이 그런 가상화폐의 개념을 또 사이버상의 아이템이라는 그 개념을 설계하고 만들었던 게 한국이었고, 그게 리니지에서 아데나라는 화폐가 있었습니다만 그 아데나라는 화폐가 가상화폐의 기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왜? 가상의 화폐가 현실의 한국의 원화하고 이게 교환이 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 아데나는 매일매일 환율이 바뀌었습니다. 실제로 실시간으로 24시간 바뀌고 있었어요. 실시간으로. 그래서 그게 달러하고 원화하고 이렇게 바꾸듯이 그걸 보면서 야, 이게 참 가상경제하고 가상화폐라는 게 이게 또 하나의 새로운 한국의 또 장을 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하나의 새로운 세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만, 그랬는데 한국에서 정작 아데나라든지 사이버 뭐 어떤 경제 또는 사이버 뭐 아이템 이런 것들은 2012년이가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법적으로 그걸 금지했습니다. 그 한국이 만들어낸 그 아데나와 같은, 미국에서는 비트코인을 만들어냈고 반대로 비트코인이 한국에 들어와서 한국에서 그거 열광했죠. 정말 이 얼마나 이 아이러니입니까? 특히 2000년대 한 2010년까지는 온라인 게임에 있어서는 정말 한국의 독무대였어요. 완전 독보적인 존재였거든요. 전 세계의 IT 회사가 한국의 게임사들을 만나기 위해서 돈 싸들고 그냥 무작정 오는 겁니다. 중국에서 꽤 큰 회사, 게임하고 전혀 관계없는 제조업 쪽 회사였어요. 근데 느닷없이 저에게 이제 아주 불쾌했다는 그 경험을 이야기하면서 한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무리할 수 있습니까? 게임을 수입하기 위해서 한국에 와가지고 미팅을 하려고 했는데 자기를 1시간을 기다리게 했다는 거죠. 1시간을 기다리고 나니까 반바지에 슬리퍼 신고 뭐 과장 정도가 뭐 이야기를 듣는 둥 마는 둥 하고 가버리더라는 거예요. 저희가 좀 뭔가 사정이 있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제가 아는 분에게 연락을 해서 이러이러한 사정이 있었습니다. 기업 이미지에 좀 좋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대뜸 저에게 뭐라고 그러냐면, 그때 부사장이었는데 느닷없이 돈을 싸들고 와가지고 만나달라는 사람이 한 달에 몇백 명이고 교수님들은 그런 사람들 다 일일이 만나 주시겠어요? 라는 말을,
요즘은 사실 그런 크기를 느낄 수가 없는데 그거는 규제했기 때문인가요?
예, 그것도 이야기가 갑자기 또 우울한 이야기로 들어갑니다. 예. 그 여러 가지 스토리가 이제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우리가 예측하지 못했던 하나의 중요한 어떤 산업적인 큰 격변이 생겼었습니다. 스티브 잡스의 스마트폰이 결국은 한국의 온라인 게임에 아주 결정적인 타격을 입혔던, 지금은 전 세계 게임 시장의 중심이 모바일 게임입니다. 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아쉽게 받아들여야 될 게 한국의 게임 회사들이 모바일 게임으로 이동하는데 늦었다는 겁니다. 한국의 온라인 게임은 너무나 강했습니다. 투입되는 인력이 몇십 명에서 몇백 명이 투입됩니다. 예산도 작게는 한 뭐 몇십억에서 많게는 막 1,000억까지 투입을 합니다. 그 캐주얼 게임을 한번 봅시다. 애니 같은 게임. 애니의 가장 초기 모델은 만드는데 딱 3일 걸렸습니다. 3일. 자, 3일, 3년. 자, 3년을 투입하는 그 개발자들, 이분들의 눈에 애니 게임으로 보였을까요? 결국에는 이 온라인 게임의 개발 회사들이 모바일 게임이 전 세계적인 트렌드가 되는 걸 보고 난 다음에 진입을 했습니다. 지금 모바일 게임에 있어서의 최대의 강국은 중국입니다. 우리는 이게 게임이지 이건 게임 아니에요 라고 이야기하는 그 순간에 중국은 우리를 바이패스해서 모바일 게임 그쪽으로 가버렸다는 거죠. 그들이 해야 될 역할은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하나는 정말 혁신적인 게임을 위해서 과감하게 투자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좋은 중소개발사들에게 있어서의 아낌없이 투자를 하는 역할, 투자자로서 역할, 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굳이 우리가 또 하나의 역할을 기대한다면 중소개발사들이 만든 좋은 게임들을 해외로 퍼블리셔로서 많이 가지고 나가는 것.
하겠죠.
노코멘트. 오늘의 한 줄 리뷰는 이렇게 말씀드려볼까요? 누군가 한국의 길을 묻거든 눈을 들어 게임을 보게 하라.
And when you say you miss her, you're really missing me. Tell me how long until you say you love me. Tell me how long until you say you're mine. Call me morning, noon, or night. I'll make it rain or shine. Tell me how long until you say you're mine.